학교 앞 정류장을 지나 작은 횡단보도를 건너면 오른쪽 골목이 보이지. 그 길로 쭉 들어가 봐. 살짝 젖어 있는 길 위로 조금 가벼워진 발걸음, 휴일 아침 맑은 공기가 많은 것을 새롭게 할 거야. 하나 둘 셋 넷 씩씩하게 더 밝게 더 경쾌하게, 둘 둘 셋 넷 튼튼하게 아주 조금 더 기운차게. 널 따라오는 시원한 바람, 길가에 가득한 아카시아, 아무도 돌보지 않지만 건강하게 흔들리고 있어. 어느새 너의 앞에 작은 비밀의 공원, 낮은 벤치에 앉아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다섯을 센 뒤 고개를 들어 눈을 뜰 때 넌 최고의 오후를 만나게 될 거야. 하나 둘 셋 넷 씩씩하게 더 밝게 더 경쾌하게, 둘 둘 셋.
버들붕어예요. 붕어하고 완전 달라.
네, 이거를
예뻐요. 근데 지금
죽었어요?
우선 하게 저기 윗물 가서 줄게요.
한 마리 있어.
상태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보세요.
여기 하나 있는데 없어요. 아무.
얘는 없어요?
튼튼하게 아주 조금 더 기운차게 하나 둘 셋.
잡았어?
올려주세요, 홈페이지에.
어, 보내줄게.
이거요.
오, 잡았네, 진짜. 오.
야, 그냥 이거 사람들이 물을 찾을 때 저는 땅을 찾을 겁니다.
아, 그래?
잡았다.
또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우와.
아, 깜짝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나만 두 마리 잡은 거니?
야, 빨리 빨리 물에다 넣어.
한 마리 잡음. 너만 두 마리. 야, 원래 이럴 때는.
야, 근데 이건 겁나 많던데. 다섯 마리 잡았어.
아, 잠자리.
조금 전에 잡아버릴 거야.
아니! 야! 왜? 이걸 이렇게 두면 어떡해! 왜?
올챙이다. 어, 진짜 올챙이다. 우와.
우와, 올챙이다.
누가 잡았어?
대두다, 대두.
어, 저기 잠자리다.
야, 이거 근데 꽤 큰 거야. 이 올챙이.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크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안경을 바꿔야겠다.
안경을 바꿔야 돼?
이거야, 나 잡았어.
잡았어?
이게 뭐가 바구니 안에 있어. 야, 나 많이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네 마음?
씩씩하게 아무 걱정 없는 것처럼 둘, 셋, 넷 튼튼하게 아주 조금 요란스럽게 어때 기분이 좋아졌지? 한결 맘이 후련해졌지? 여기 숨찬 내가 보이니 너에게로 달려가고 있어. 거봐 너 아직 그런 지을 수 있잖아.
기산중학교, 기산중학교. 1학년 1반, 5반. 자, 오늘 체험 어땠어요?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귀여워요. 볼게 많아요.
볼게 많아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물고기요.
물고기.
물고기 아나콘다. 방울뱀, 방울뱀.
우리 1학년 5반 아직 물고기 안 했지? 여기는 물고기 잡았구나.
네.
아, 그럼 오늘 그러면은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물고기 잡은 거. 그리고 선생님 설명도 많이 들었을 텐데 혹시 기억에 남는 설명 있어요?
없어요.
딱히는 없고.
보는 게 더 중요해요.
어?
보는 게 더 중요해요. 아타카마 사막이 사막요원거 아까 짝짓기 했어요.
아, 사막여우.
특별 요청이에요.
특별 요청. 그럼 많이 다음에 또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
아, 인기 많아요.
인기 많아요. 좋아요. 많아요.
<laughs> 그리고 쌤도 좋아요.
좋아요.
오늘 진짜 쌤들 열심히 설명해 주시죠, 해설사 선생님들. 네. 여기 공기 어때요? 그리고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체험관에 따라서 이렇게 온도도 다르니까 굉장히 좋아요.
맞다, 온도 달라지더라 진짜. <laughs> 오늘 그럼 끝까지 즐겁게 체험하고 그러고 돌아가길 바랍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볼까?
파이팅!
<laughs> 고마워.